You are holy, you are holy, holy God, Most High. Oh, Jesus, oh, Jesus, I glorify your name.
아시는 대로 창세기 일 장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기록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두 부류의 사람이 살고 있는데 이 땅에요. 모든 만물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다 라고 믿고 사는 사람 누굽니까? 우리들입니다. 또한 한 부류의 사람은 제절로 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는 사람, 자연이라고 말하는 저 밖에 있는 사람들과 구분이 됩니다. 그런데 천지 만물은 저절로 된 게 아니고 자연이 아니고 하나님 창조로 시작되었음을 창세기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고 믿고 사는 우리와 저절로 됐다고 믿고 사는 저들하고는 삶이 천지차이입니다. 우리는요, 그래서 모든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압니다. 아멘이세요? 왜 주인입니까? 그분이 만드셨으니까. 그분이 주인임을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이 주인이고 그분이 우리 삶을 바꾸시고 그분이 우리 삶을 축복하시고 그분이 우리 삶을 회복시키며 사는 삶, 그걸 우리는 믿고 그렇게 살기 원하는 사람이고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기 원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저들은 자기 힘으로 애써서 수고해서 살려고 하는데 잘 안 돼서 힘들고 어렵고 쩔쩔매는 삶을 사는 것이고, 이렇게 구분이 되는 거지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우리가 아는 대로 요한계시록에서 본 것처럼 우리는 영원한 생명 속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린 늘 천국을 소망하며 바라보고 사는 자고, 저 사람들은 안 죽으려고 안 죽으려고 살다 결국 죽게 되고 알지도 못하는 지옥이라고 하는 불과 유황의 불 속에 영원히 고통받는 그런 삶으로 또, 어, 들어가게 된다는 기록도 우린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창세기 시작하면서 오늘 우리가 에덴의 복을 회복하자라는 말씀으로 같이 나누려고 하는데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 자녀거든요. 그럼 하나님 축복 속에 살아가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요. 예수 믿는 사람이 잘 돼야 하는 것도 너무 당연한 거고요. 우리들 그런 삶을 살 권리가 있고요. 그런 삶을 하나님께 구해서 또 축복으로 살아야 될 그런 신분임을 창세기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맨 마지막에 사람을 지으십니다. 사람을 짓고 사람에게 맨 처음에 하신 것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이렇게 시작을 해요. 뭘 주셨다고요? 복을 주셨다. 하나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이게 처음 시작입니다. 우리 주보에 있는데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읽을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네, 이게 하나님 첫 번째 주신 복입니다. 육신적인 복이지요. 우리가 육신적인 복 받고 살려면 늘 열심히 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가만히 있어도 되는 건 아니지요. 열심히 해야 됩니다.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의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일하실 수 있도록 하신 축복. 할렐루야. 그래서 번성케 되는 축복. 하나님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열심히 일하면 하나님은 번성케 하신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잠언 십육 장에 말씀합니다. 사람이 일을 계획할지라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사업을 열심히 해도 잘 되게 하시는 분 하나님이고요. 우리 하는 모든 일들 열심히 해도 열심히는 해야 됩니다. 우리 할 일이고요. 그것을 번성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복으로 그렇게 되는 거지요. 수고의 축복. 우리가 늘 일할 때마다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해야 되고요. 직장에 출근할 때마다 직장에 출근할 수 있음에 감사해야 되고요. 우리가 이 땅에서 먹을 때마다 먹을 때마다 감사해. 우리는 늘 감사 속에 사는 거예요. 왜? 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거고요. 우리가 늘 그 축복 가운데 우리가 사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그렇게 살아온 겁니다. 일하심의 축복, 육신적인 복, 열심히 땀을 흘려서 식물을 먹으며 우리가 살게 돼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복을 주시는 복이 영적인 복입니다. 안식의 복인데요. 창세기 이 장 삼 절 하나님이, 자, 시작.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를 창조하시며 만드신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셨, 이날입니다. 안식일, 곧 주님 부활하신 주일에 우린 모든 것을 쉽니다. 가게도 문 닫고, 물론 뭐 하는 일도 다 멈추고 주님 앞에 나와서 쉬는 안식의 복을 허락하신 거예요. 왜 그렇게 하냐? 왜 우리가 다 모든 걸 쉬고 교회를 오냐? 하나님이 이 날을 복되게 하셨고, 할렐루야, 거룩하게 구별하신 날이기 때문에 일하면 안 돼요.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일에 일하지 말라는 거예요. 쉬라는 거예요, 그냥. 주일은 하나님이 복 주시려고 구별하신 날이다. 우리가 늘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이 되면 만사를 제치고 주님 앞에 나오는 거고요. 여기서 하나님 주시는 복을 우리가 받고 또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지 않는 우리의 차이는요, 우리 영이 살아있는 자거든요. 믿지 않는 자들은 영이 죽은 자고 육신만 살아있는 자고, 짐승과 삶이 별로 다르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영이 살아있는 자기 때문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살게 돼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주일날 말씀을 받는 거고요. 우리가 하루를 살아도 새벽에 하나님 말씀 만나로 영혼을 살찌우고, 그리고 또 그 말씀의 힘으로 또 하루를 살아가고 이렇게 사는 겁니다. 요한 삼서 이 절 여러분 잘 아시죠? 사랑하는 자들 영혼이 잘됨 같이 뭐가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또 이어 뭐가 강, 강건해지고. 축복의 원리입니다. 난 우리 성도들이 그런 축복 속에 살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있어요. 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마음도 그럴 거예요. 성도들이 잘 되고 건강하고 형통하길 바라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배 드리고 이 층, 삼 층에 가서 우리 같이 식사 같이 애찬 나누고, 그리고 마지막 성전 나갈 때는 성구를 썼는데 요한 삼서 이 절 말씀을 썼어요. 보신 분 있어요? 뭔 소리 하나 이런 분도 있나 또? 다 보셨지요? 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길 내가 원하노라. 그 말씀을 기록해놨어요. 육신적인 복, 영적인 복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려야 돼요.
근데 육신적인 복을 누리는 방법이 영혼이 먼저 잘 되고 주일 성수를 잘 해야 되고요. 그리고 진정 매일매일 하나님 축복으로 살려고 하면 새벽에 주시는 만나를 우리가 먹으며 살 수 있으면 놀라운 삶을 체험합니다. 놀라운 은혜를 체험합니다. 왜요? 영혼이 생명력을 얻고 그러면 범사가 잘 되고 강건케 되는 역사가 이어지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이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다 하나님 축복을 회복하고 살면 좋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도들이 다 새벽에 나와서 말씀 한 장 읽고 만나를 받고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간절한 바람이 있어 일곱 번째 통독을 시작하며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는 거지요. 자, 그럼 구체적으로 에덴의 복을 회복하자고 하는데 에덴의 복이 어떤 복이냐? 알아야 되잖아요. 그냥 나는 하나님 축복으로 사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건데 잘 몰라. 그냥 아무거나 뭐 주면 그런 거 아니죠. 하나님은 정확하세요. 성경에 보면 강이 에덴에서부터 흘러나와 동산을 적셨다. 십 절 이렇게 말씀하고요. 거기서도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다. 그래서 에덴은 네 강이 흘렀는데요. 축복의 네 가지 강이 흘렀다는 거예요. 십일 절 첫째 강의 이름 볼까요? 첫째 이름은 자 시작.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에 둘렀으며.
예, 에덴의 네 강의 첫째 강의 이름은 비손이라고 하는 강이 흘렀다는 거예요. 그런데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에 둘렀는데 그 온 땅의 금은 다 순금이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금은 부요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에덴의 비손강 부요의 강이 흘렀다라고 말씀하는 거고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하는 게 뭐예요? 부요하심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쩔쩔매며 살아도 뭐 그 사람 그렇게 산다고 하더라도 우리 성도들은 부요하게 살기 원하시는 게 하나님 마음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 우리 영혼 속에 우리 심령 속에 부요의 강이 흐르게 하셔서 나누며 베풀기에 부족하지 않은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하세요. 우리 하나님 간절히 바라는 게 우리 성도들이 부요한 삶을 살기 원하세요. 우리가 우리 자녀들 바란다 그러면 그들이 잘 사는 걸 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 가난하게 이 땅에 오심은 그분이 우리 가난을 다 짊어지시고 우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무척 좋아합니다. 저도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개척을 하면서 힘들고 어렵지요. 기도했어요. 하나님 부요케 해주세요. 그래서 나누고 베풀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부요케 해주세요. 부요의 강이 늘 흐르게 해주세요. 정말 간절히 바랬고요. 이렇게 좋은 말씀들이 있으면 사모하고 사모하고 품고 살았는데 하나님 부요케 하신 역사 늘 고백합니다. 여러분 삶 속에 이 비손강, 부요의 강이 흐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나도 옛날엔 부요했었는데 아, 요새는 좀 어렵습니다. 그럼 회복하세요. 그 회복하는 거예요. 나도 옛날엔 부요했는데 그럼 지금도 부요하다는 거예요? 가난하다는 거예요? 가난하다는 거죠. 회복해야 돼요. 우리 부요가 회복될 수, 이 강이라는 거는요, 항상 흐르는 겁니다. 항상. 강의 특징이에요. 우리가 어릴 때 흐르는 강이 지금도 흐르고 우리 후세대 계속 흐릅니다. 언제까지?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할 때까지 흐르는 거예요. 이 땅에 사는 동안은 대대로 흐르는 게 강입니다. 오늘 이 부요의 강이 옛날에 어느 한때만 부요한 게 아니고 끊임없이 흐르는 비손강의 축복 속에 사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주일날 교회 안 오고 가게 문 열으면 부요해지는지 알아요. 부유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 부요의 축복이 임해야 부유하게 되는 거지요. 두 번째 강의 이름은 십삼 절입니다. 둘째 강의 이름은 시작. 둘째 강의 이름 뭐라고요? 기혼. 기혼이란 말은 땅에서 값없이 솟아나는 샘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땅에서 값없이 솟아나는 샘이 흘러서 강이 되는 거지요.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값없이 솟아나는 은혜. 은혜의 강이 바로 기혼강이지요. 여러분, 우리 삶에 늘 강조하지만 은혜의 강이 흘러야 돼요. 강이 흐른다면 늘 우리 속에 은혜가 있어야 한다는 거지. 나도 옛날에 은혜가 있었다. 그럼 지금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안 됩니다. 흘러야 됩니다. 그래서 회복하자는 거예요. 은혜가 우리 속에 늘 흐르고 있으면, 은혜의 강이 흘러 넘치고 있으면 환경과 상관없이 감사가 있어요.
은혜가 흘러넘치면 환경과 상관없이 기쁨이 있어요. 은혜 받은 사람만 압니다. 은혜 받은 사람만 알아요. 오늘 여러분 늘 이렇게 성, 늘 은혜, 은혜 값없이 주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걸 강조하는 거예요. 우리 심령 속에 늘 은혜가 충만한, 그래서 매일매일 말씀을 상고하자는 거고요. 그래서 늘 우리 삶에 은혜가 충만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늘 풍성한 삶이 되는 거고요. 감사의 삶이 되고 평안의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부유해도 은혜에 떨어지면 불평합니다. 믿는 사람 특징이 그래요. 아무리 어려워도 은혜가 회복되면 다 회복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의 강, 여러분 이번에 기도하며 은혜의 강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세요. 자, 세 번째 강은 뭐냐? 셋째 강의 이름은 십사 절입니다. 시작. 예, 셋째 강의 이름은 뭐라고요? 힛데겔. 힛데겔은 결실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결실하다. 우리가 늘 살면서 이 결실 중요하고요. 우리 삶에 늘 힛데겔, 영적 생활은 반드시 결실이 있는 거예요. 우리 양식을 강물에 던져도 반드시 도로 찾는 하나님의 축복이 이어진다는 거지요. 왜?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도 상을 잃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구제하고 베풀고 하는 거 다 상급으로 쌓여집니다. 하나님 기억하시는 거예요. 왜? 결실, 힛데겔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들이 살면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열심히 애는 쓰는데 결실이 없다는 거잖아. 그렇지요? 열심히 수고하는데 결실이 없어 힘들잖아, 삶이. 일부 예배 때도 얘기했어요. 과수농사 짓는 사람이 지금 바쁘잖아요. 전지해야지. 거기다가 이제 거름 넣어야지. 뭐 땀을 뻘뻘 흘려가며 열심히 합니다, 지금. 이제 꽃 피고 나면 꽃 예쁘다, 꽃 볼 시간도 없어. 거긴 또 접과해야지. 그래, 그때 열매 달리기 시작하면 소독해야지. 뭐 하여튼 몇 번의 과정을 통해 가지고 가을에 결실할 때까지 그 무더운 여름 수고해가면서 열심히 키웁니다. 게다가 좀 사과가 커지면 또 뭐 씌, 뭐 씌운다 그러지요. 뭘 또 씌워야지. 하여튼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요, 다 드디어 결실할 때가 됐습니다. 딸 때가 됐어요. 그래서 거기서 따면, 주인이 따면 사과 하나에 뭐 삼천 원, 비쌀 땐 뭐 오천 원, 뭐 크게 이런 것도 가잖아요.
그런데 그 따려고 할 때 태풍이 불어가지고 아니면 좀 시원찮아가지고 떨어져 버리면 한 자루 한 바구니 주워가지고 만 원에 팔기도 바빠. 상처나고 못 쓰게 돼가지고. 무슨 얘기를 합니까? 그렇게 애쓰고 수고도 기한 전에 떨어지면 우리의 삶이요, 애쓰고 수고하는데 좋은 결실 때 결실이 있어야지. 애는 썼는데 수고했는데 결실이 없으면 삶이 힘들고 어려운 거거든요. 오늘 우리는 이 힛데겔 결실의 축복의 강이 늘 흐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은 자기 떡을 강물에 던져도 반드시 도로 찾는 거예요. 몇 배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찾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삶이 늘 영적 안에 힛데겔의 강이 흐르면, 결실의 축복이 있으면 하는 일마다 좋은 결실을 맺게 되고, 그러면 늘 감사하고 늘 기쁜 삶이 되고요. 우리가 주를 위해 헌신하고 봉사할 결실이 있어야 돼요. 우리 기도도 결실이, 기도에 결실이 있는 게 응답입니다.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응답이 안 된다. 그럼 결실이 없는 거예요. 불행한 거잖아요. 근데 주님은 반드시 응답하는데 미리 포기해버려가지고 못 받는 사람 많은데요. 기도도 하나님 반드시 결실하게 힛데겔의 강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할 수 있도록 주시겠다는 거예요. 실제 하나님 그렇게 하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 이 힛데겔 결실의 강이 흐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가 유브라데 능력을 얘기합니다. 능력의 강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뭘 하다가 실패하는 이유는 능력이 없어서 그런 거지요. 우리가 뭘 하는데 늘 쩔쩔매는 이유도 능력이 없어서 그런 거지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 삶 속에 이 유브라데 능력의 강이 끊임없이 흐르고 있다고 하면 다 잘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지난 주간에 충주 실내체육관에서 노인들 천 분, 자원봉사자 백 명, 우리가 앞치마 백 개가 부족했으니까 백 명도 더 와서 봉사하셨는데요. 와서 우리가 대접하는 충주 효잔치를 기독교연합회 이름으로 제가 회장하면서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그거를 연초에 계획을 하면서 이제 우리 집회 끝나면 부활주일의 기쁨을 함께 나누자라고 해서 준비할 때요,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 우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한 번도 안 해본 걸 하려면 겁이 나지 않겠어요? 하자고 그랬어요. 그리고 실내 체육관에서 하자고 얘기를 했어요. 왜? 그래야 천 분이 모여서 식사를 같이 하려면 일정 부분에 장소가 있어야 되니까요. 그래가지고 이월달 미리 그 예약을 미리 해야 되니까 사월 오일 날 우리가 쓰겠습니다. 실내 체육관을 공문을 보냈더니 시에서 연락이 왔어요. 여지껏 실내 체육관은 체육시설로는 빌려주지 음식물 반입이 안 되는 조례가 있어서 빌려줄 수 없습니다. 노인 효잔치 가지고는. 그렇게 공문이 온 거예요. 실내체육관이 생긴 지 수십 년 됐는데 수십 년 동안 한 번도 거기서 음식 잔치하는 일을 행사를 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임원회를 하니까 그거 보세요. 큰일 났네 이제. 이거 뭐 밖에서 하다 비라도 오면 어떻게 보통 문제가 아닌데 천 명이 들어가서 일시에 뭐 식사를 할 수 있는 장소가 거기밖에 없는데 라고 이야기를 해요. 기도합시다. 다시 얘기합시다. 다시 좀 빌려달라 그래야지 거기밖에 없다고 치면. 삼월 일일 날 삼일절 연합예배 시장님 오셨길래 이야기를 했어요. 그걸 좀 우리를 빌려주세요. 우리 안 해주면 밖에서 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한 노인들인데. 또 천 분이나 식사하려면 비라도 오면 어떡합니까? 이번에 비 왔잖아요. 정말로 또. 빌려주고 나서 잘했다 그랬을 거예요 아마. 날이 좋았으면 밖에서 되는데 괜히 빌려줬다 소리 나올 텐데 비가 올 때 했으니까 이제 안 빌렸으면 못할 뻔했지요. 전 무슨 얘기를 뭐 행사 했냐 안 했냐 얘기하는 게 아니라 늘 제 마음속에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품고 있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 일이 내 욕심을 위하고 그 일이 내 개인적인 뭐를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위해서 하려고 한다고 치면 환경이 어떻든 규정이 어떻든 하나님이 하시면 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유브라데 능력의 강이 흐르면 안 되는 것도 됩니다. 예? 미련하게 막 뭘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하면 전제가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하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우리 능력 있는 삶을 살기 원하세요. 그래서 예수님도 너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아버지 약속 성령을 기다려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쩔쩔매면서 주님 원하지 않으세요. 우리 아프고 힘든 삶 주님 원하지 않으세요. 능력 있는 삶을 원하셔서 유브라데 능력의 강이 계속 흐르게 시작을 했고요. 그걸 잃어버려서 우리가 늘 세상에 쩔쩔매며 근심하며 불안하며 두려워 사는데요. 에덴의 이 유브라데 강에 회복이 되면 능력 있는 삶으로 바뀌어져서 우리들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내 강이 흐르게 하셨는데 아담에게 이 강을, 이 에덴 동산을 지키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지키게 했다는 말은 뺏어갈 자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 삼 장에서 보는 것처럼 아담은 뺏깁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못 누리고 땀 흘려 고생하고 수고하는 인생고가 시작되는 걸 우리가 삼 장, 사 장을 통해서 읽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잘 믿는다고 하지만 아담처럼, 첫사람 아담처럼 뺏겨서 우리가 힘들고 어렵게 사는 삶을 우리가 사는데요. 이번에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에덴의 복을 회복하고 우린 하나님 주신 복을 지키고 뺏기지 말아야죠. 우린 그걸 누려서 할렐루야, 우리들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요. 정말 하나님 함께 하심의 역사가 우리들을 통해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